스타일러 팅커벨 던져놔도 정리해주는 요정. 그리고 심지어 탈취에다가 각까지 맞춰줍니다.
아니, 옆에 둘은 너프 흔적이 있는데 얘는 그냥 궁극의 역병 그거거든요.
<laughs> 어, 그냥
어. 이거 완전 사기캐야.
<laughs> 어, 약간 갓 출시된 <laughs> 그거 같거든요. 갓 출시된 챔프?
<laughs> 그게 역병이래.
너무 사기 아닙니까 이거? 너무 오피가 아닌.
이거 좀 너프를 먹여야 되지 않나 싶긴 한데 일단은 네, 다시 너프를 해야 돼 이거.
이게 좀 자체 너프를 해야 되고 해야 되죠.
그 카드야, 그 카드.
그 카드 되고 그 카드거든요, 저희.
폭풍과 비와 불과 대지 모든 트롤이 원하는 게 있지. 부수고 맺히고 뒤엎고 치고받는 가시덤불로 보아라 내 로아가 널 박살. 각오해라 우리가 널 척살. 지금 당장 날려버린다. 어림없어 역전할 수 있지. 승리도 한순간 방심한다면 도전자여 모두 다 오라. 가시덤불로.
내 자취방에 단 하나의 요정을 키울 수 있다면 그 신묘한 야릇한 능력치를 가진 요정들이 열두 명 있는데요. 그 자취, 실제 자취를 하고 있는 자취 전문가 오우건님과 프로 자취인 도키님을 모시고 이 열두 가지의 요정 중에서 어떤 요정을 데리고 살고 싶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자취 몇 년 차시죠? 지금 두 분?
저 십 년 차.
어, 십 년 됐어요?
어우.
그쵸.
아, 애초에 학교, 아,
대학교 입학할 때, 예. 입학할 때부터 자취했으니까.
원래 이제 지방에서 살다가 서울로 올라오셔서 산지 지금 십 년이 넘었으니까.
네.
음.
진짜, 진짜 전문가네요. 자취 전문가. 오우건님은 몇 년 되셨나요?
저는 이제 육 년 차인데 이사 네 번 했습니다.
네. <laughs> 이사 전문가죠? 그 정도면.
네, 이사 전문가.
이사 전문가가 맞는 표현인 것 같네요.
언- 언제라도 어디서라도 생존할 수 있.
생존, 지정 생존자.
네.
생존 만렙.
그 자취, 자취 전문가 도키님, 그리고 이사 전문가 오우건님과 함께 자취방 요정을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입신고만 네 번.
첫 번째 라운드의 첫 번째 요정입니다.
네.
화장실 clean and clear. 화장실의 물때와 곰팡이를 관장하는 요정이고요.
음.
부모님이나 뭐 손님들이 방문하기 전날에 대청소를 이 요정을 통해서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또 할 말이 많은데 이- 제가 좀 화장실 청소를 잘 못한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 번거롭죠, 되게 하는 게.
이게 되게 번거로워. 은근 번거로워 이게.
그래요? 나는 화장실 청소하는 건 그렇게 안 어렵던데.
되게 짜증나 이거.
응.
그러니까 어렵진 않은데,
이거 그냥 락스, 락스 그냥 딱 뿌려만 놓고 좀 시간 지나서 솔로만 싹 하면 되잖아요.
아 근데 몸에 안 좋을 것 같아서. 뭐 하면 눈이 시리지 않아요 이거? <laughs> 락스 뿌리고 하면?
아, 물에 희석을 해야죠.
아니 락스, 락스까지 쓸 필요는 없고 그냥 그, 그 뭐죠? 베이킹소다? 그걸로 하면 돼요, 청소. 실제 가루, 가루 이런 것도 있는데 가루 말고 뿌리는 거 있거든요.
네.
분무기처럼. 베이킹소다 성분이랑 세척제 성분 이런 거 조금 적절하게 섞어가지고 나오는 제품들이 많으니까 그걸로 하면 깨끗하게 닦이긴 하는데 그냥 그게 귀찮은 거죠.
음. 근데 이게 사실 화장실 청소가 그렇게 한 번 할 때 오래 걸리는 건 아니라서 날 잡고 그냥 하면 되네.
맞아요.
그리고 뭐 물 뿌리면은 사실 다 끝나거든.
좀 적절한 것 같습니다. 네, 무난하네요, 무난해.
예. 근데 저는 화장실 청소가 좀 힘들었던 게 예전에 살던 집이 건식 화장실이었어요.
근데 이게, 응. 음.
아, 샤워실 있는?
그래가지고 물을, 물을 뿌리기가 조금 쉽지가 않았어요. 습식이면은 그냥 막 뿌린 다음에 하수구로 배출하면 되는데 건식일 경우에는 그걸 일일이 다 닦아야 돼가지고 좀 되게 번거로웠던 기억이 있어서 그런,
네, 맞아요. 한 번 물 뿌리면 좀 귀찮아 거기.
예. 뭐 그런 특수한 상황이 사실 아닌 이상은 힘들진 않다.
그리고 이게 일단 청소라는 게 번거로우면은 무조건 손이 안 가게 돼 있는데, 그리고 제가 볼 때 화장실 청소에서 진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환기가 잘 되는 화장실은 진짜 청소하기가 간편한데, 환기 안 되는 화장실은 이게 곰팡이도 진짜 그 아무리 청소를 해도 끼는 이제 빈도가 빠르니까 청소하기가 더 번거로워질 수밖에 없고, 하여튼 환기가 되게 중요해요.
맞아. 네. 맞아요. 음.
맞아요.
근데 궁금한 게 얘를 영입하면 평생 내가 화장실 청소 안 해도 되는 거죠?
<laughs> 아, 이것도 일 년 제한이 있냐?
아니, 제, 이건 일 년 제한은 내가 봤을 때 아닌 것 같고.
예, 그냥 자취하는 동안, 자취하는 기간 동안 유효한, 평생 가는 반려요정입니다.
괜찮?
반려요정.
근데 얘, 그 반려요정을 얘로 하기에는 너무 얘는 별게 아니다.
아, 얘는 좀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다. 얘 정도는.
아, 약, 약하다.
왜냐면은 화장실 청소 안 하면 얘는 그럼 계속 태업이에요.
그쵸.
얘는 일을 안 해. 그러면 <laughs> 그동안 밥벌레다 오히려.
그냥 내가 개판으로 써놓고 치워놔 맨날 이러면 되잖아요. 그래도
화장실을 매번 더럽혀야 돼? 그러면?
화장실에서 간장쇼하고 <laughs>
아, 인터넷 방송을 거기서 하고 온갖 리액션을 거기서 한다.
간장쇼 같은 거 하고. 네.
화장실에서.
네.
<laughs> 그럼 극한 직업이네 그러면.
오거쇼.
오거쇼.
그냥 뭐 무난하네요. 그냥
네. 나쁘지도 않고 있으면 좋고 없어도 상관없는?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게 다른, 예, 다른 능력을.
예, 있으면 좋죠. 항상 깨끗한 상태로 보존이 되니까 화장실이. 자, 두 번째, 쓰레기 파괴왕. 쓰레기통이 다 차면은 자동으로 쓰레기를 없어주는, 없애주는 요정이고, 그냥 진짜 없애주는 겁니다. 치워주는 게 아니라.
네.
전 무조건 이거. 쓰레기 파괴왕.
야, 이거 괜찮네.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왜 저는 또 반대로 쓰레기 버리는 거는 제가 좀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잘 버리러 나가요.
크게 귀찮지 않아요.
어,
그냥 출근길에 들고 가서 버려도 되고, 분리수거가 귀찮지.
아, 별로 안 귀찮아.
쓰레기는 사실.
그거 다 포함 아니야? 분리수거까지?
포함이긴 한데, 그러니까 네.
뭐 난 그래도 예, 쓰레기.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이 쓰레기 버리는 과정 자체가 너무 번거롭기 때문에 전 쓰레기 파괴왕.
음.
아유, 괜찮다. 그럼 이건, 이건 일단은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네. 또 환경에도 좋네요. 이 내가
저.
그러네요.
쓰레기 배출하면서 환경도 파괴하는데 환경 파괴 안 할 수 있다.
하지만 이런 업체 사장님들은 반겨하지 않겠죠. 그분들의 일자리는 또 다른 쪽으로 또 보장을 해야 되는 사회적인 합의가 있어야 된다는 거. 자, 세...
그럼 다 똑같지 뭐 화장실도.
<laughs> 아니지, 화장실, 화장실 얘는 청소를 해주니까 이거는 그대로 유지되는 거지.
<laughs> 그 화장실 세제 만드는 사람 뭐. <laughs> 아.
화장실 업체는. 아, 청소해주시는 분들이 일자리를 잃는구나, 그러면.
얘네 걔 얘 그럴 수 있죠.
뭐 아무튼 그건 뒤로 하고.
네.
자, 벌레 퇴마사, 무서운 벌레를 순식간에 잡아주는 요정. 시체도 치워준다고 합니다.
저는 벌레 진짜 잘 잡는 편인데 제 육 년 자취 생활 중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그 화장실에 왕바퀴벌레 나올 때였거든요.
저거는 음.
<laughs>
뭐 얼마나 그 왕이었길래 그렇게 끔찍한 기억으로.
<clears throat> 그 미국 바퀴였어요. 미국 바퀴. 엄지손가락만한.
어.
어쩌다가 제 방에 들어오는지 모르겠는데 씻으려고 갔는데 화장실에 걔가 있어 가지고 그래 가지고 집주인한테 연락해 가지고 "바퀴벌레 처리 좀 해 주세요." 이러고
벌레 퇴마사를 부른 거네요.
저는 세스코를 기대했는데 그 제 방문 앞에 에프킬라 하나 놔두고 가셨더라고요.
네.
그분도 무서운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
그래 가지고 이제 화장실은 써야 되니까 그렇게 처리를 했는데 근데 육 년 동안 딱 한 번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벌레는 제가 잘 잡아요. 독일 바퀴나 뭐 이런 모기 같은 거 전혀 아무렇지 않게 잡기 때문에.
사실상 육 년 쿨타임이네요, 그러면.
예.
현실적으로 쓰는 게. 근데 뭐,
근데 이게 벌레를 무서워하는 사람은 이거 진짜 좋아할 것 같아.
근데 뭐 무서운 것도 무서운 건데 벌레가 너무 많은 집은 그걸 처리하는 게 너무 귀찮아요, 일단.
그쵸.
번거롭고 뭐라고 해야 될까?
음.
집을 어질러피기도 하기 때문에 있으면 좋긴 해요.
네.
세스코 상위 호환.
네, 세스코 상위호환, 돈 안 받는 세스코. 뒤처리.
세스코 월 한 오만 원 나오거든요. 좁은 집 기준.
어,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요.
좁은 집 기준 그것도.
음.
굉장한
근데, 근데 저는 솔직히 저는 그 사실 저 제가 살던 집이 그렇게 벌레가 많이 안 나오기도 했지만 가끔 나와도 그냥 저는 안 잡고 내버려 두는데.
네.
<laughs> 왜
어
그 옛날에
내버려둬?
왜요?
살던 어 옛날에 살던 집에 거미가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
불살주의인가요?
어 그- 근데 그냥 거미랑 같이 살았어요.
바퀴벌레는요?
뭐 바퀴벌레도 보긴 했지만 그냥 지나가는구나 생각하고 이제 넘기고.
네. 아 진짜로? 어떻게 그럴 수 있지?
네, 진짜.
되게 자연 친화적이시네.
<laughs> 어. 불교 불가적이네요 굉장히.
불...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아니 너무 이제 막 이렇게 크게 돌아다니면은 그 가끔 조치를 취하긴 하는데 막 그렇게 벌레 민감한 편이 아니어가지고 막 내 얼굴에 기어다니고 막 이럴 정도의 피해를 주는 게 아니라면 뭐 지나갈 수도 있지 뭐 이런 생각?
예. 음.
그러면은 막 하루살이들이 전등에 막 계속 막 그 가을철에 뭉탱이로 막 날아다니잖아요, 하루살이들이.
어. 맞아.
예, 예.
그 지경 되면은 어떻게 해요?
어, 그건 잡아야겠지만 그 다행히 그런 적은 없었어요.
아니면은 가끔 여름에 창문 열어 놓으면 웬 날벌레가 그 형광등에 들어가 가지고 탁탁탁탁탁 그 소리 낼 때 있거든요.
네. 예, 예. 네.
셀프 불나방.
네.
불나방.
셀프 감금.
그런 건 뭐 창문 열어가지고 자기가 날아가면 thank you고 뭐 근데 너무 심하게 그러면 이제 잡아야죠.
한번 도키님은 철원에 한번 가보시면은 팅커벨들이 엄청 많습니다.
<laughs>
거기에 기본적인 벌레들 사이즈가 벌레 사이즈가 한 두세 배는 큰 애들이 기본이에요.
아니 그런 건 같이 보니까. 아,
거기는. 한번 거기 가보시면 좀 생각이 달라질 것 같은데.
아니 그런 건 싫어요. 저 옛날에 대학교 일 학년 때 설악산에 갔는데 그 설악산 화장실에 밤에 가면은 그 말씀하신 팅커벨 같은 거 진짜 막 이게 나방 나방인데
네.
음.
하여튼 막 날개가 엄청 큰 이상한 초록색 하여튼 뭐 이상한 막 나비 같은 게 막 날아다녀요.
맞아, 맞아.
그런 거는 근데 진짜 징그럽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도저히 잡을 수도 없겠던데?
<clears throat> 저 실제로 보면 무서워. 예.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잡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 그냥 공간을 분리시켜줬으면 좋겠어.
음, 음. 어, 피해야겠다, 도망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지.
<laughs> 네. 다른 차원으로 보내줬으면 좋겠어, 나를.
<laughs>
닥터 스트레인지가 나타나가지고.
근데 막상 안 무섭던데요? 엄청 크면? 그냥 어.
무섭진 않고 그냥 징그러워요, 되게.
어, 어 생명체구나 막.
혐오스러워, 혐오.
음.
무서운 감정이랑 좀 달라요, 그건.
오히려
근데 아무튼 뭐 그런 방역을 해준다.
아무튼 벌레는
방충을 해준다.
음. 그리고 사람 성향에 따라서 진짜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네.
예.
자, 그 다음 네 번째, 아마따 파인더. 엄마처럼 방 안에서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주는 요정. 이런 걸 리모컨 되게 자주 없어지잖아요, 이런 거.
음, 음.
리모컨, 저 같은 경우는 건전지, 손톱깎이 이런 게 자주 없어지거든요.
아 손톱깎이.
손톱깎이 은근 잘 없어지지 않아요, 보면은?
어 나도 나 맨날 손톱깎이 찾는데 "어디 갔어?" 이러면서. 근데 뭐 결국엔 찾긴 하니까.
예.
그쵸, 그쵸.
이게 뭐 우리가 삼십 평 집에서 사는 것도 아니고 잘 찾으면 다 나오기 때문에.
근데 뭐 정리를 사실 잘하면은 문제가 안 생기는데,
뭐 정리 못해도 나름 규칙이 있지 그냥 어디서
예, 나름의 그 혼, 혼란스러운 와중에도 규칙은 있긴 해서
예. 저는 뭐 그냥 그렇습니다.
굳이 필요 없다. 도키님은?
저도 뭐 굳이 굳이 필요 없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는 쓰레기 파괴왕과 벌레 테마사 정도인데, 파괴왕이 좀 더 반응이 좋았던 것 같긴 해요.
네. 저희는 파괴왕이죠.
파괴왕이.
예.
음.
저희는 벌레를 그렇게 막 극혐하는 사람들은 아니어서.
그렇게 해서 뭐 발생 빈도도 여름, 여름 아니, 여름철에 막 방충망 열어놓지 않는 이상은 잘 안 생기니까.
예. 예. 저도 이 중엔 파괴왕.
자, 파괴왕 가겠습니다. 쓰레기 파괴왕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조입니다. 집밥 배달부 키키, 몹쓸 음식을 집밥 퀄리티로 바꿔주는 요정. 하지만 내가 직접 요리를 일 차적으로 해야 돼요. 조리를 한번 거쳐야 됩니다.
어허.
일 차 조리를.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해 먹으면 그냥 딱히 퀄리티 떨어진다는 생각은 안 해 봐서.
아, 자신이 있다, 그 정도로?
전 자신 있습니다.
오호호, 마 자신 있나?
근데 귀찮아서 안 하는 거지.
그렇죠. 사실 그게 제일 커요.
네, 귀찮아서 안 하는.
실력은 둘째치고 일단 너무 귀찮아. 손질하고 만들고 솔직히 거기까지는 괜찮아. 문제는 설거지하는 거.
그러니까 이거 재료 같은 거 남은 거 다 개별 포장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놔야 되고 또 그거 계산해서 먹어야 되고 이게 되게 짜증나죠.
그쵸. 음.
먹지도 않고 뭐.
키키가 사실 그런 것까지 해줘야 돼.
예.
음.
배달만 할 게 아니라.
<laughs> 쓰레기 처리까지 해줘야 돼. 잔반 처리까지. 유통기한 지난 거 복구시켜주고.
일을 너무 좀
어.
뭐.
덜해서 좀 불필요해.
이게 뭐야, 이거 내가 사 먹고 말지 이러면.
음.
직접 어, 배달을 해주니까 요교 배달부가 있으니까.
그렇죠.
맞아. 해줄 거면은 그 재료 손질이랑 재료 정리 이런 것까지 다 해줘야 그게 의미가 있지.
네. 네.
그 집밥 퀄리티로 바꿔주는 것만으로는 제 역할을 다 하는 게 아니야.
네. 근데 그렇게 하면 또 너무 사기니까 너프된 거 같죠 보니까.
그냥 예. 근데 근데 이렇게 너프를 먹이니까 그냥 생색내는 정도다. 이렇게 보니까.
네, 그러니까요.
음. 그 제가 볼 땐 그냥 그 볶음밥에 깨 뿌려주는 정도야.
<laughs> 거의. 네.
그러니까 어.
그 하스스톤에 그거 있잖아. 공격력 이 이하 돌진. 그거, 그거 공격력 이 이하 뭐였지?
조건부 돌진.
속공이었나?
어.
응, 응.
속공, 속공 부여돼가지고 <laughs> 거의 흔적기관처럼 됐거든요. 이게 약간 얘가 이런 케이스 아닌가.
아, 있었다 이런 게.
네, 너프 먹어가지고 약간
아, 확 와닿네요. 하스스톤으로 비교하니까.
그런 친구인 것 같습니다. 얘 넘어가죠 뭐 얘는.
오히려 그릇들의 구원자가 훨씬 구미가 당긴다.
어, 이거 괜찮긴 한데.
일주일에 한 번 설거지를 해주는 요정이고 산더미처럼 쌓아놓기만 하면 알아서 와서 해줍니다.
아, 근데 일주일에 한 번이 좀 함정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너무 터미티인데?
이거 일주일이면
일주일 동안이나 이거를 쌓아놓으면은, 어, 그쵸.
부식되기 시작하고 그릇도 없거든요.
문제가 그릇이 없어가지고
결국 답답해서 내가 그냥
네.
어 밥을 <laughs> 먹어야 되는데 그릇이 없어.
설거지 하게 된다.
썩는 건 일단은 그 다음 문제인데 아 이게 좀 미스네.
저는 그리고 설거지 그렇게 귀찮아하지 않아서 밥 먹고,
아, 저는 세척기가 있는데도 귀찮아요.
어, 그래요?
어, 저 밥 먹고 바로
예.
세척기 있어요?
치우고.
그러니까 세척기가 약간 반쪽짜리인 게 물을 내가 부어야 돼.
그러니까 다 닦아야 되잖아 또 보고. 그리고
그러니까 아니 뭐 살짝 뭐 물 적셔가지고 이렇게 건더기 덜어내는 건 문제가 아닌데 세척기 안에다가 물을 들이부어야 돼서 직접 그게 좀 귀찮더라고요.
음.
칠 리터 정도로 부어야 돼가지고. 아 일주일이 좀 미스네. 이게 이것만 해결되면은 요
얘도 좀 수치 너프를 받은 것 같죠.
저
한 삼 일인데 너무 사기라서.
어, 요 <laughs> 이거 코스트 대비 너무 효과가 좋아가지고 칠 코스트로 올렸어.
<laughs> 일주일.
사실 매일 매일매일 매일도 아니야.
그래도 뭐 일주일 나쁘진 않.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만 해줘도 요리도 실컷 할 수 있거든. 이것도 결국 배달 음식을 강제하는 요소라서.
네.
자, 그 다음 스타일러 핑커 스타일러 팅커벨. 옷을 아무렇게나 던져놔도 정리해주는 요정. 그리고 심지어 탈취에다가 각까지 맞춰줍니다. 다림질까지
무조건
이거 너무
있네요.
이거지.
사기인데?
이거 무조건 이거죠.
아니 옆에 둘은 너프 흔적이 있는데 얘는 그냥 궁극의 역병 그거.
<laughs> 어, 그냥
어. 이거 완전 사기캐야.
<laughs> 어, 약간 갓 출시된 그거 같거든요.
<laughs>
갓 출시된 챔프.
<laughs> 그게 역병이래.
너무 사기 아닙니까 이거?
어, 이거 너무 좋아요.
그러네요.
너무 좋아.
아니 진짜 빨래를 매번 하면서 느끼는 게 세척 세탁기가 해줘. 말리는 거 건조기가 해줘.
네.
근데 접는 거 누가 해? 그건 내가 해야 돼 그건. 근데 이것까지 해준다? 그러면은 완벽해 모든 게.
이거 그리고 탈취하면 매일 빨 필요도 없어요. 이거 옷도 엄청 오래가고 제가 사실 비싼 옷 못 사는 이유가 관리를 너무 못해서 그런데 얘가 있으면 비싼 옷도 이제 사 입을 수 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각까지 맞춰주면은 뭐 드라이 굳이 안 맡겨도 되고.
어, 그니까요.
다림질도 안 해도 되고. 이거 좀 너프를 먹여야 되지 않나 싶긴 한데 일단은 네, <laughs> 다시 해야 돼 이거.
너무 오피가 아닌 이제 좀 자체 너프를 해야 되고 해야 되죠.
그 카드야 그 카드.
그 카드 되고 그 카드거든요, 저희.
그리고 그 얘, 얘만 지금 요정인데 생필품 체커는 좀 표정이 킹 맞잖아요.
음. 음.
한번 볼까요? 생필품 체커, 휴지와 생수 등의 재고를 점검해주는 요정.
이거는 무슨 코브라 사격. <laughs> 코브라 사격 아니야 이거? <laughs> 너무 안 좋잖아 얘는.
오히려 필요 없다. <laughs> 그냥 오히려 오히려 필요 없어.
어.
안 받을래.
그 얘가 그러니까 얘는 그냥 있으나 없으나 못하고 그냥 얘가 그냥 내 집안 들여다보는 게 별로일 것 같아 그냥.
그러니까 공간만 차지해 이 요정은.
어, 저기요 휴지가 없습니다. 그냥 이 말만 해 그냥 계속.
빨리 사세요 이러면은 너무 <laughs>
<laughs> 물이 없어요. 물이 없어요. 빨리 주문하세요. 빨리 빨리. 그리고 자취할 때 휴지 없다고 해서 그렇게 대참사 나지 않고 물 없다고 해서 그냥 대참사 나지 않습니다.
차라리 사주든가 사주면은 어 그래. 아 최소한 주문이라도 해주든가. 그거 그 정도는 합의할 수 있어. 근데 주문도 안 해주고 그냥 와서 꼰지르는 거잖아.
어. 아, 자기가 얘는 자기가 들여와서 정리까지는 해줘야 돼 솔직히 옆에 비빌려면.
음.
아 뭐 예를 들어서 생수를 샀다 그럼 냉장고에 넣어줘야 되고.
네.
저 비닐 뜯어가지고 딱 각
그쵸. 네.
어.
맞춰주는 것까지 해줘야 그 저 밸런스가 맞지.
그래 돈은 우리가 내더라도.
그릇에 구원 그릇 구런자 뭐 한 장 정도는 챙길 수 있어 카드.
네.
얘는 줘도 안 가진다. 바로 가루행.
코브라 사격이다.
<laughs> 바로 갈아버려 갈아버려야 된다. 이거는 뭐 이 이 이 라운드는 나온 것 같아요 결판이.
네, 요거는 너무 오피이기 때문에 스타일러 팅커벨.
네. 스타일러 팅커
그래도 꽤 괜찮은데 팅커벨한테는 안 되네.
코스트가 너무 비싸 일단.
네.
칠 코가 너무 높아. 자, 그 다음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관리비 타노스, 수도세, 전기세, 가스비 딱 반토막 내준다. 월세는 포함이 안 되고 그냥 그 생활비예요.
깔끔.
관리비 같은 거.
아, 근데 아, 그러면 이제 돈이라는 딱 정해진 수치로 나오기 때문에
네.
네.
위에 우리가 좋다고 했던 것들과 이런 돈 대비 어떤 어느 정도 그게 있냐 그걸 따져봐야 되긴 하는데
계산기를 두들겨야 되죠 또. 그 보너스 요정처럼.
관리비 관리비 다 넣었으면 한 근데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거든요 사실. 한 달에 오만 원 정도 할인받는 셈인데.
그러니까.
비싼 오피스텔이다. 그러면은 뭐 팔만 원, 뭐 십만 원까지도 나올 수 있는.
아.
오히려 좋은 집에 살아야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얘는.
네,
아, 그쵸.
근데 대충 그냥 원룸 산다.
근데 뭐, 네, 자취니까.
그러면서 안, 안 해도 되고.
이거는 좀 사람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 있겠네요. 절대적이지 않고.
그 롯데타워에 며칠 전에 그거 롯데타워 거주지가 매물로 나왔더라고요.
네.
몇백 평짜리.
네.
거기 관리비 한 달에 팔백인가 나오던데.
에? 진짜요?
<laughs> 거기 사는 사람은 이거 고르지.
미쳤다.
사백만 원이, 야, 거의 뭐 회사원 월급만큼이.
<laughs> 타노스하고 그냥 가정부 고용하면 되잖아.
네. 그러니까.
그러면 다 해줄 거 아니야.
그럼 뭐 당장 근데 저희한테는 필요 없을 것 같은.
아무튼 그러니까요. 아무리 많이 아껴봐야 십만 원인데.
저희 세 명한테는 크게 메리트가 없다.
그 다른 요정들이 십만 원 값 하지.
물론 십만 원 적은 돈 아니지.
십만 원도 크죠.
스타일러는 십만 원값 하죠, 이거는.
아, 충분히 하죠. 네. 드라이클리닝 가격 이상의 값을 해주는데.
네.
음, 음.
의식주 중에 위를 거의 최상위 상태로 유지.
또 좁지만.
스타일러?
음.
그거 살면, 사면 좋긴 하다, 하게 하다고 하더라고요. 스타일러는 가성비 제품이 없어요.
솔라나 투자 안 했으면 살 수 있었는데.
아, 아, <laughs> 나도 사이클럽 안 샀으면 지금 이미 내 집에 스타일러 있었을 텐데.
스타일러 몇 개가 있는데 지금. 그 와중에 좀 또 기술적 반등하네.
아, 마음 아파.
또 열받게 계속. 뭐, 뭐 이건 일단 뒤로 하고.
네.
자, 그 다음 로보캅 돌돌이 작은 이물질들을
오,
어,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자동적으로 떼어준다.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잠깐만.
이거 저 스타,
친구 꽤 강하네요.
어, 스타일러 요정에 그 비견할 수 있는 그런
네. 비빌 수 있,
스타일러,
급이에요.
있겠어, 이 정도면.
어.
스타일러 요정, 스타일러 팅커벨과 로보캅 돌돌이 어우러진다.
네.
<laughs> 마치 오리엔탈 샐러드처럼 같이 붙어 다니면은 시너지가 날 것 같은.
이게, 어, 네. 이게 내가 옷 정리까지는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데, 저 돌돌이 돌리는 거는 솔직히 좀 빡세거든요.
어, 이거 진짜 부지런해야 돼.
힘들어 이거. 어.
네.
진짜 부지런한 사람이 할 수 있고, 어, 부지런하고 깔끔함.
이거 진짜, 이거는 부지런함 최상이거든요. 옷 정리까지는 어떻게 할 수 있어, 내가.
제가 최근에, 아, 나도 좀 깔끔 좀 떨면서 살아야겠다, 이러면서 저 돌돌이를 샀거든요.
네.
그 막 돌돌이도 공부해가지고 어떤 제품이 좋은지 국산은 또 별로고 일제가 좋다고 해가지고 일제 돌돌이를 샀어요, 또.
아, 아, 그게 있어. 네.
그래서 지금 아직 한 번도 안 밀었잖아요.
<laughs> 그냥 당근에 올리세요, 그냥.
안 쓰고 그냥 돌돌이 자체에 먼지가 껴.
아, 이제
음.
내일, 내일 돌릴 거예요, 돌돌이.
그냥 공기 중에 떠다니는 먼지가 붙어가지고 그냥 더러워져, 돌돌이가 보통.
<clears throat> 네. 얘 있으면 청소기 안 돌려도 되죠.
근데 이게 돌돌이가 이게 쓰는 방법이 또 있는데 이불이랑 막 그런 데 이렇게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바닥이랑 카페트 이런 데 이제 또 돌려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음.
어, 돌돌이가 그냥 머리카락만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진짜 깔끔 떠는 사람들은 이불이랑 막 이런 데 이제 전체적으로 먼지를 다 떼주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게 접착력이 한번 조금 이렇게 줄잖아요.
그런 방법이 있어요?
그럼 이제 그걸로 막 바닥이랑 또 카페트랑 이런 데 막 다 하고 이렇게 하는 거래요.
네. 어, 어, 돌돌이 너무 사기.
어, 의외, 의외의 강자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돌돌이.
음.
그리고 그 다음 콘센트 지킴이 깜빡 잊고 안, 뽑, 안 뽑은 코드, 이거를 감시합니다. 전기세와 안전을 한 큐에 잡아주는.
음,
근데 이건 뭐 그닥 별로 안 땡기는데?
그러게요.
이거는 집에 아이가 있거나
네.
네.
그 반려동물이 있으면은 솔깃할 수 있어요. 은근히 이런 사고가 좀 생기긴 하거든요.
음.
그리고 뭐 고양이가 인덕션을 누른다든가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죠.
<laughs>
강아지가 이런 걸 많이 물어뜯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보호 커버 이런 거 팔아요.
음. 네네네.
그런 경우는 좀 생각해 봄직하다.
근데 요즘은 기술력이 좋아져서 저런 고데기나 이런 드라이기 이런 전열기구가 아닌 이상은 저것 때문에 전기세가 엄청 나온다거나 불이 난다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고데기도 그 일정 시간 지나면 꺼지게끔 그렇게 돼 있는 고데기들이 또 있어요.
많진 않죠?
나 퇴근하고 와서 컴퓨터 하려고 발가락으로 전원 누르는데 이 자식이 다 뽑아놔가지고
다시 꽂아야 돼.
바닥에 엎드려가지고 <laughs> 콘센트 다 꼽아야 돼.
콘센트를 꺼.
콘센트 한 다섯 개 꼽아야 돼. 그리고 인터넷 그 공유기 콘센트 뽑아놔가지고 <laughs> 인터넷 안 돼. 한참 동안 안 돼.
그러면 지킴이 지킴이 당장 불러가지고 <laughs> 당장 쫓아내 집에서.
와이파이 안 돼. 바로 그냥 꼽줘야죠. 공유기 뽑지 말라고.
아, 오히려 마이너스다.
<laughs> 그리고 막 냉장고도 뽑아 이제 화나면서. <laughs>
그러니까 다 뽑아놓고 저렇게 공손하게 서 있으면서 웃고 있으면 진짜 킹 받지.
네. 제가 뽑았습니다 이러면서 생생내고.
머리털 뽑아버려야 돼, 바로 다.
칭찬해 주세요 이러면은.
자, 그럼 마지막 꿈속의 나이팅게일. 아플 때 나타나서 간호해주는 요정. 오, 약도 주, 약도 먹여주고 죽, 죽도 이렇게 끓여준다고 합니다.
하게 사라진다.
어, 은근히 어, 되게 도움되겠는데요, 이것도?
괜찮네요.
네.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픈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아플 때만큼 서러운 게 없잖아요.
네. 사실 이게 혼자 살 때 힘든 게 아픈
네. 네.
네.
거거든요.
그렇죠.
아프면 서럽잖아요.
아플 때 혼자 사는 거의 단점이 제일 커. 아픈 게.
음.
그때 제일 크게 발, 크게 발생하죠.
네.
모든 일상이 정지되고, 근데 그거를 내 스스로 해결을 해야 돼.
네.
그럼 인생 난이도가 갑자기 두세 배가 확 뛰어버리니까. 그 오우건님은 그러겠네. 저기 백신 맞고 코로나 백신 맞았을 때 딱 나이팅게일 나타나면 완벽하잖아요.
네. 그렇죠. 백신 맞았을 때 진짜 힘들었거든요. 음. 근데 그냥 그래도 돌돌이다.
아니 죽, 솔직히 그냥 죽만 해줘도 돼. 어.
<laughs> 아, 약은 혹시 그 처방되는 약인가요? 아니면 약국에서 살 수 있는 건가요? 처방 없이?
그러니까 약을 먹인다는 거 보니까 약은 준비를 해야 돼, 알아서.
아, 우리가 준비해야 돼요?
본인이 알아서 준비해야 되고
아이, 그거는 그거는 별론데.
어. 아니 애초에 대리 처방이 안 돼요, 약은.
아이?
약은 약국 가지 않는 이상은 대리 처방이 안 되니까.
<laughs>
<laughs> 약은 말해놓고.
근데 그래도 요정급이면은 처방전 필요한 약까지 구해줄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아, 아, 그- 네, 그렇게 합시다, 그러면. 약도 지어다 줘.
아, 처방전 필요한 것까지 구해준다.
죽도 막 죽을 병 아니니 죽을 죽을 병 이런 거 말고 뭐 항암제 이런 거는 못 주고 몸살 감기약,
<laughs> 네.
감기약 정도?
예, 몸살 감기약 뭐 이런 거, 뭐 진통제, 진통제 이 정도.
나 부상당했어 그럼. 부상당했으면 연고?
부상 당했으면 병원 가야지, 그건 입원해야지.
연고도 끝났나?
<laughs> 그러니까 입원해야 되는 거는 그냥 가야 돼.
<laughs>
어.
아, 근데 좀 그런, 아, 애매한 것 같아요. 사실.
그러니까 이, <laughs> 입원하지 않을 정도로 아프, 아플 때만 도와주는 요정이에요.
<laughs> 약은 그냥 뭐 병원 가면 되고.
솔직히 약은 엔간한 건 저는 상비약을 다 해놔가지고
음.
죽은 팡이츠에 시키면 되거든요.
뭐 본죽에 시키면 되죠.
본죽도 있고, 어. 비싼 게 좀 문제긴 한데 그냥 감정적으로 좀 보탬이 된다.
애매한 것 같습니다. 좋은데 애매합니다.
예.
네. 콘센트 지킴이보단 낫네요.
<laughs> 얘는 마이너스잖아요. 지금 마이너스인 게 생필품 체커랑 <laughs> 콘센트 지킴인데.
아니에요. 전기세랑 안전 잡아줘요, 얘는. <laughs>
아, 체커보다 낫다. 체커 밴. 체커는 삭제 카드. 그러면 여기서는 돌돌이겠네요.
해커 돌돌이가 너무 압도적인 것 같긴 합니다.
의견을 종합을 해보니까.
타노스도 무난하게 강하긴 한데 돌돌이.
음, 그냥 뭐 나쁘지 않다. 한 장 정도 얘도. 있으면 쓰고 없으면 없는 대로. 자, 이제 결승전입니다.
음.
쓰레기 파괴왕,
아.
어,
스타일러 팅커벨, 로보캅 돌돌이. 근데
일단 쓰레기 파괴왕이 이렇게 보니까 좀 약하네요.
예, 약해요.
음.
뭐 까짓 거 종량제, 예, 그냥 버리면 돼서.
쓰레기 버리는데 예, 투자하는 시간이 비교가 안 돼요.
예.
이게 번거로운 걸.
그건 그렇.
쓰레기 뭐 매일마다 매일매일 차는 것도 아니고
분리수거만 잘하면은 딱 버리기만 잘 버리면 되니까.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예, 한 번에 바리바리 싸들고.
그래서 뭐 보면은 좀, 좀 좁히면은 팅커벨과 돌돌이가 되겠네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저는 스타일러 팅커벨.
아, 얘가 좀 상위 호환이긴 해.
나는 어, 그런가?
음. 너무 음,
돌돌이가 하는 역할을 해요, 얘도.
그런가? 돌돌이가 더 시간이 많이 들지 않나? 아, 탈취에 뭐 각까지 맞춰주고 이게 너무 좀 강하다.
시간은 많이.
그 대신에 돌돌이는 바닥 청소 기능도 있다.
그러니까 평생 청소기 안 돌려도 되는데?
그래서 전 요즘 제가 고민하는 게 옷 관리를 어떻게 할까가 요즘 제 고- 관심사기 때문에 전 팅커벨 할래요.
돌돌이 있으면 물 청소도 안 해도 되는데 이론상. 얘가 먼지까지 다 떼주니까.
이런, 이론, 이론상 최강.
그쵸?
하지만 큰,
이 정도면 옷 정리 그냥 내가 할 텐, 할 것 같은데. <laughs>
큰 쓰레기는 치워야 된다, 알아서. 그 작은 이물질만, 이물질만 해준다, 돌돌이는.
아, 그 정도는 제가 해야죠. 밭돌이가 이거 다 치워주는데 제가 큰 쓰레기는 해야죠. 근데 얘가 머리카락 이상은 못해.
근데 사실 머리카락만 해줘도 진짜 집 깔끔해 보여요.
그렇긴 하죠.
음.
사실 팔할이 머리카락이라 집을 더럽.
아, 저는 돌돌이 하겠습니다.
아, 그럼 이제 저의 선택인가요?
네, 캐스팅 보트.
근데 개인적으로는 빨래가 더 귀찮아요. 저, 저는 청소보다. 청소는 머리카락 그냥 청소기 깔짝 돌리면은 끝나는데 정리가.
아, 그렇죠, 사실.
빨래 개는 거는 진짜 모든 거를 내 손으로 다 해야 돼서 기계의 도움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 모든 물리력을 내가 스스로 다 해결해야 되는 그런 요소라서 자취방에 하나의 요정을 키울 수 있다면 우승은 스타일러 팅커벨입니다.
음. 감사합니다.
아,
좀 강하긴 해요.
감사합니다.
너프를 좀 해야 된다, 이 카드는.
강하긴 해요. 그 돌돌이는 이게 로봇 청소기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대체가 되는데 얘는 옷 접어주는 거는 내 생각에 기계로 우리 죽을 때까지는 <laughs> 옷 접어주는 기계는 안 나올 것 같은데.
그쵸. 음, 음, 음.
옷도 다 다르고 사이즈도 다 다르고 모양도 다 다르고 불가능하죠?
네. 알파고, 알파고로 해줄라나?
예.
딥러닝 해가지고.
오억 년 버튼 눌러야 가능해.
오억년 버튼 누르면 <laughs> 인류 문명이 없어질 것 같은데.
<laughs> 옷이란 게 없어져 그때는.
옷을 안 입어, 효율적으로.
어, 옷 안 입어. 그냥 환경이 적응이 돼. 아무튼 이렇게 자취 전문가 두 분을 모시고 자취 요정 콘텐츠까지 해봤습니다.
아, 네네. 좋았어.
알차네요 오늘.
네.
아, 오늘 두 개나 있네.